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치매 전단계인 경도인지장애 엠씨아이에 대해 알아보고 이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치매는 조기 발견과 예방이 매우 중요한 질환인데요. 경도인지장애는 치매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는 초기 상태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경도인지장애의 증상, 치료 방법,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예방법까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이 될 정보가 가득하니 함께 알아보시죠. 치매는 조기 발견과 예방이 매우 중요한 질환입니다. 특히 치매 전단계인 경도인지장애 엠씨아이를 미리 알아차리고 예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번 글에서는 치매 전단계의 증상, 예방법, 그리고 언제부터 조기 발견이 가능한지에 대해 세밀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치매 전단계 경도인지장애 엠씨아이란? 경도인지장애 Mild Cognitive Impairment 엠씨아이는 정상적인 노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인지 기능 저하보다는 심각하지만 치매로 진단되기에는 아직 충분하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기억력, 언어 능력, 시공간 인지 능력 등이 약간 저하되지만 일상생활에는 큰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MCI 환자 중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매년 치매로 진행될 수 있으므로 조기 발견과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치매 전단계의 조기 증상. 치매 전단계에서 나타나는 초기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기억력 저하. 증상. 최근의 사건이나 대화 내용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 방금 나눈 대화를 반복해서 묻거나 약속을 잊는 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예시, 오늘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주의점. 단순한 건망증과 달리 기억력 저하가 점점 심해지고 빈도가 높아진다면 경도인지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언어장애. 증상. 단어를 찾기 어려워지거나 대화 중 적절한 표현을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예시, 그거 그거 뭐였지? 라고 말하거나 간단한 단어를 떠올리지 못합니다. 주의점. 대화의 흐름이 자주 끊기거나 말을 더듬는 빈도가 증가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 시공간 인지능력 저하. 증상. 익숙한 장소에서도 길을 잃거나 방향 감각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시, 자주 가던 슈퍼마켓에 가는 길을 잊어버리거나 집 근처에서 헤매는 경우가 생깁니다. 주의점. 지피에스나 지도를 보는 빈도가 갑자기 늘어났다면 이 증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사. 행동 변화. 증상. 성격이 변하거나 평소 즐기던 활동에 흥미를 잃을 수 있습니다. 우울감이나 불안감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예시 평소 사교적이었던 사람이 갑자기 외출을 꺼리거나 감정적으로 무관심해질 수 있습니다. 주의점 가족이나 친구들이 성격이 변한 것 같다고 느낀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 집중력 저하. 증상 일상적인 작업에 어려움을 느끼거나 여러 일을 동시에 처리하는 것이 힘들어집니다. 예시 요리 중 재료를 잊어버리거나 계획을 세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주의점 평소에 잘하던 일을 갑자기 어려워한다면 이 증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삼. 치매 전단계를 언제부터 알 수 있을까? 치매 전단계는 보통 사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 초반 사이에 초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개인차가 크며 생활습관과 유전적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을 위해 다음과 같은 시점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 이 시기에는 뇌 노화가 시작되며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서서히 저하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 최근 일을 자주 잊어버리는 경우, 단어를 떠올리기 어려워지는 경우, 익숙한 장소에서 길을 잃는 경우. 이. 오십 대 중반 육십 대 초반. 이 시기에는 경도인지장애의 초기 증상이 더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 성격 변화에 갑자기 무관심해지거나 짜증이 늘어남. 일상생활에서의 실수 증가에 요리 중 재료를 잊어버림. 사회적 활동 감소. 삼. 육십 대 이후. 이 시기에는 치매로 진행될 위험이 높아지므로 정기적인 검진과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주의할 점. 기억력 저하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해진 경우, 언어장애나 시공간 인지능력 저하가 뚜렷한 경우. 사. 치매 전단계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치매 전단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일상에서 다음과 같은 생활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규칙적인 운동. 추천 운동, 유산소 운동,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효과 뇌세포의 산화 손상을 줄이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실천법 매일 삼십 분 이상 운동을 꾸준히 합니다. 이. 건강한 식습관. 추천 식단 지중해식 식단 생선, 과일, 채소, 견과류, 올리브유 등. 효과 오메가 삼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뇌 건강을 지원합니다. 실천법 가공식품을 줄이고 신선한 식재료를 활용한 요리를 즐깁니다. 삼. 두뇌 훈련. 추천 활동 퍼즐, 낱말 맞추기, 새로운 언어 배우기, 악기 연주 등. 효과 뇌의 신경 회로를 활성화시켜 인지 기능을 유지합니다. 실천법 하루 천십오 분 정도 두뇌 훈련을 꾸준히 합니다. 사. 사회적 활동. 추천 활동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 동호회 활동, 자원봉사 등. 효과 정신적 자극을 제공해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실천법 주 십이 회 이상 사회적 모임에 참여합니다. 오. 스트레스 관리. 추천 방법 명상, 요가, 심호흡 운동 등. 효과 스트레스를 줄여 정신적 안정을 유지합니다. 실천법 하루 십 분 정도 명상이나 요가를 실천합니다. 육. 충분한 수면. 추천 시간 성인 기준 하루 칠십구 시간. 효과 수면 중 뇌는 정보를 정리하고 기억을 강화합니다. 실천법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합니다. 오. 정기적인 검진의 중요성. 치매 전 단계를 조기 발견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부터는 매년 일 회 이상 인지 기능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검사 항목 기억력 테스트, 언어능력 평가, 시공간 인지능력 검사 등. 추가 검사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체크. 이들은 치매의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음. 육. 결론. 치매 전 단계는 조기 발견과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상에서 경도 인지장애의 초기 증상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치매 예방의 핵심입니다. 만약 본인이나 가족에게 관련 증상이 의심된다면 즉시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 조기 발견과 적절한 관리는 치매의 진행을 늦추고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치매는 두려운 질환이지만 올바른 정보와 실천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пятьдесят третьей монете Сурабица священного Корана говорится следующее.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이 가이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 보세요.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함께 건강한 뇌를 유지해 봅시다.